안녕하세요. Maddy 필라테스입니다. 오늘은 칼로리 소모가 많은 필라테스 동작 딱 4가지의 홈트레이닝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rolling like a ball이라는 동작입니다. 매트 앞쪽에 약간 나와서 앉아주시면 되고요. 뒤로 구를 거니까 뒤에 머리 다치지 않게 공간 확보해 주세요. 두 다리 무릎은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무게중심을 꼬리뼈 뒤쪽으로 골반을 동그랗게 말아서 옮겨주세요. 자, 그래서 내가 다리를 떼도 충분히 중심을 잡을 수 있을 정도로 뒤쪽으로 중심을 이동해서 몸을 공처럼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시선도 무릎 사이 보시고요. 이 상태에서 뒤로 구르세요. 등까지만 굴렀다가 올라옵니다. 반복이요. 둘, 올라오고 셋. 이때 허리에서 퍽퍽 소리가 나지 않도록이요. 앞쪽에서 복부를 최대한 수축한 상태에서 척추를 한마디 한마디 공 굴러가듯이 부드럽게 굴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4개, 다섯. 그다음 뒤로 굴렀을 때 머리 뒤통수는 바닥에 닿지 않도록 약간 시선 계속 무릎과 무릎 사이 바라보세요. 굴렀을 때 등까지만 바닥에 닿아야 돼요. 일곱, 여덟. 나 허벅지와 내 몸통의 공간이 사라지지 않도록 유지합니다. 그래야 복부 근육이 더 사용돼요. 아홉, 10개, 10번만 더 갑니다. 하나, 올라올 때 다리를 차서 올라오지 마시고 둘, 윗몸 일으키기 한다는 생각으로 상체를 일으켜서 올라오세요. 4개, 손에 힘을 빼고 어깨 힘을 빼시고요. 복부 앞쪽에 사용되는 기분 집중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두 번만 더. 아홉, 마지막 10. 좋아요. 네, 올라와서 바로 앉아주시면 되고요. 바로 매트에서 사이드 자세로 준비해 줍니다. 자, 팔꿈치를 구부릴 거예요. 내 어깨 관절 바로 아래 팔꿈치가 위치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몸이나 골반이 이렇게 회전돼서 비틀려 있지 않도록 내가 바라보고 있는 정면을 반듯하게 봐주세요. 그다음 두 다리 무릎을 가볍게 포개 줄 거고, 내 무릎은 골반보다 약간 앞쪽에 있으셔야 되고요. 무릎을 구부려서 내 뒤꿈치 있죠? 내 뒤꿈치는 내 꼬리뼈랑 일직선 라인에 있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숨 마시고요. 뱉는 숨에 오른다리 무릎으로 바닥을 눌러내며 왼다리를 같이 피세요. 이때 힙을 들어서 딱 들었을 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내 양쪽 옆구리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가 내려옵니다. 천천히 갈게요. 둘, 셋, 슈 했을 때 배가 볼록 나와 있지 않도록 배를 납작하게 만든 상태에서 동작하셔야 돼요. 4개, 쑥. 다섯, 이때 팔로 바닥을 밀어내서 어깨가 이렇게 무너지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여섯, 경추 라인 예쁘게 맞춰주시고요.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골반 무너지지 않도록 계속 바닥과 수직인 상태 유지합니다. 10개요. 슈. 약간 속도 붙여서 10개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 계속해서 바닥 밀어내세요. 일곱, 여덟, 복부 한 번 더 납작하게 만드시고요. 10개 홀딩 10초. 5, 4, 3, 2, 1, 5, 4, 3, 2, 1 내려가서 쉬세요. 이어서 반대쪽 갈게요. 자, 똑같이 어깨 밑에 팔꿈치 준비하시고 무릎은 골반보다 약간 앞쪽, 뒤꿈치는 내 꼬리뼈 라인과 맞춰줍니다. 몸통 골반 회전되지 않도록 정면 반듯하게 바라보시고요. 준비. 하나, 오른다리 뻗으면서 hip up. Down, 천천히요. 둘, 호흡에 집중하세요. 뱉는 숨에 배 납작하게 충분히 만듭니다. 내려가고 셋, 다운, 4개, 다섯, 뻗는 다리 쭉 뻗어서 내 무릎이 정면을 볼 수 있도록 다리 평행하게 만드세요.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10개. 자, 빠르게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하면서 중심 점점 엉덩이 아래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어깨 관절 바로 밑에 팔꿈치 계속 체크하세요. 여덟, 아홉, 10개 10초 홀딩이요. 5, 4, 3, 2, 1 자세 잡고 5초 더. 5, 4, 3, 2, 1 내려가서 쉬세요. 좋아요. 자, 바로 이어서 바닥에 배 떼고 네발기기 자세로 엎드리세요. 자, 어깨 관절 바로 밑에 손목, 고관절 바로 밑에 무릎입니다. 머리 떨어져 있지 않도록 머리 들어서 머리 정수리 끝과 꼬리뼈 끝 최대한 일직선 롱 라인 만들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숨 마시고 뱉는 숨에 배를 먼저 납작하게 딱 수축하세요. 아랫배 힘 안 풀려 있게요. 그 다음 왼팔 만세, 오른발 뒤로 쭉 뻗어줍니다. 이때 허리를 과도하게 꺾지 마시고 팔다리만 드는 거예요. 몸통은 반듯하게 일직선 유지합니다. 내리고 반대쪽 둘, 내리고 이어서 반대쪽 셋, 배 납작하게 몸통은 변화 없게 팔다리만 들어요. 높게 안 들어도 돼요. 4개 내리고 다섯, 왼팔 들고 오른발 뻗어요. 오른팔로는 바닥 밀어내시고요. 여섯, 네 번 더. 일곱, 자, 머리 떨어져 있지 않게 한 번 더 머리 들어주시고 여덟, 계속해서 복횡근 풀려있지 않도록 아랫배 납작하게 수축해 두세요. 아홉, 마지막 10개요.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한 번만 동그랗게 엉덩이 뒤꿈치에 앉아서 애기 자세 10초 휴식합니다. 천천히 척추 세워 roll-up으로 올라와 앉아주시고 일어서 주실 거예요. 자, 매트 한쪽 끝으로 오셔서 두 다리 11자 형태로 골반 넓이 벌려서 반듯하게 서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숨 마시고 뱉는 숨에 턱끝 당겨 머리부터 바닥으로 쭉 떨어뜨리세요. 머리가 떨어짐에 따라서 척추도 하나씩 하나씩 동그랗게 말릴 거고요. 이제 무릎은 자연스럽게 구부려 줍니다. 이 상태에서 손으로요, 한 손 한 손 멀리 멀리 짚으면서 약간 걸음을 걷듯이 앞쪽으로 쭉 나와주세요. 그래서 결국에 최종적으로 어깨 관절 바로 밑에 손목 있고요. 약간 엎드려 받쳐 한 자세로 몸통이 사선 일직선 라인이 예쁘게 나올 수 있도록 자세 체크하셨다가 다시 한 번 더 손을 무게중심 뒤로 뒤로 하나씩 걸으며 이동 부드럽게 하시고 다리 하체 쪽으로 중심이 오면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꼬리뼈를 바닥 볼 수 있도록 엉덩이 근육을 사용해서 골반을 동그랗게 말며 꼬리뼈, 요추, 등척추, 어깨, 마지막 머리까지 일으켜 세워서 roll-up 부드럽게 올라옵니다. 네 번 더 가볼게요. 다시 숨 마시고 뱉는 숨에 머리부터 천천히 떨어뜨리면서 무릎 살짝 굽혀주시고요. 충분히 등 뒤에 기립근 이완하셨다가 손으로 한 손 한 손 한 손 멀리 짚고 나오세요. 왼팔 오른팔 체중 5대5로 똑같이 실어서 자세 한번 체크해 주세요. 특히 머리 떨어져 있지 않도록 턱끝 당겨 머리 들어줍니다. 다시 한번 손을 뒤로 뒤로 짚어서 걸어 올라오세요. 무릎을 살짝 굽히고 척추를 한마디 한마디 벽 쌓듯이 쌓아 올라서 마지막에 시선을 정면 봅니다. 다시 셋, 한 손 한 손 부드럽게 그리고 천천히 중심 이동 느끼면서 마지막에 자세 한번 잡아주셨다가 복부 납작하게 힘 주시고요. 다시 뒤로 뒤로 손을 멀리 멀리 짚어서 척추 하나씩 쌓아 올라오세요. 마지막 한 번 더. 척추 동그랗게 말아 내려가고 한 손 한 손. 자, 멀리 내려와서 자세 체크하고 정지 기다리세요. 어깨가 뒤로 이렇게 무너져 있지 않도록 손바닥으로 바닥 딱 밀어주시고 머리 떨어져 있지 않게 머리 들어요. 자, 발, 볼, 발가락 5개 다 벌려서 발, 볼 전체의 체중을 딱 실은 상태에서 뒤꿈치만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세요. 하나, 발목 관절에서 움직임 나오는 거예요. 발목이 움직임에 따라 척추도 자연스럽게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는 동안에 이렇게 허리 무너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홉, 열. 다시 한번 손으로 멀리 멀리 짚고 척추 하나씩 세워 올라오세요. 한 세트 더 갈게요. 다시 척추 동그랗게 말아 천천히 내려갑니다. 자, 다시 손을 멀리 멀리 짚으세요. 동작하기 전에 자세 체크하시고요. 발목 움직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손을 멀리 멀리 짚고 뒤로 오시고요. 자, 똑같은 동작을 할 건데 이제는 한 발 떼고 가볼 거예요. 척추 하나씩 쌓아 올려 정면 보시고 다시 한번 숨 마시고 준비. 내려갑니다. 머리부터 자연스럽게 떨어뜨리세요. 척추를 동그랗게 말고 무릎 살짝 굽히고요. 손이 바닥에 닿으면 한 손 한 손 멀리 짚어서 엎드려 받쳐 자세로 만들어 주실 거고요. 머리 딱 들어요. 턱끝 당겨서. 자, 왼다리 바닥에서 1cm up. 뗀 상태에서 오른다리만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시작. 하나, 둘. 이게 너무 힘드신 분들은 두 발 짚고 반복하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왼발 짚고요. 다시 한 손 한 손 멀리 짚고 올라오세요. 척추 동그랗게 말아 세워 올라올 거고 다시 한 번 더 내려갈게요. 스시. 무릎 살짝 굽혀서 한 손 한 손 멀리. 자, 이제는 왼발을 바닥에 짚고 오른발 떼서 준비 갑니다. 왼발 움직이세요. 둘, 셋. 움직이는 동안에 자세 무너지지 않게 유지합니다. 머리 들고 힙 바닥으로 꺼지지 않게 복부 힘으로 딱 받쳐주세요. 아홉, 열. 좋아요. 다리 오른다리 짚고요. 한 손 한 손 멀리.
올라오세요. 자, 마지막 한 세트 더 갈 건데요. 다리 떼면서 번갈아 가면서 바로 이어서 갑니다. 준비하시고 척추 길게 늘려주세요. 위로 내려갑니다. 천천히요. 무게중심 이동되는 거 느끼면서 자세 잡아주시고, 자, 왼다리 들어서 준비 시작. 하나, 오른발 움직여요. 둘, 셋, 복부 힘 단단하게 납작하게 유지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이때 골반 움직이거나 회전되지 않게 계속해서 바닥을 봐야 돼요. 두 골반이요. 좋아요. 왼다리 짚고 오른다리 들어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집중하세요. 힙 바닥으로 떨어지면 허리 다쳐요. 여덟, 아홉, 열. 좋아요. 다리 짚고 끝까지 한 손 한 손 뒤로 무게중심 이동해서 척추 부드럽게 roll up으로 올라오는 것까지 마무리 확실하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칼로리 소모 폭탄 필라테스 동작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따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